FC 모바일 유튜버의 계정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외질이라는 친구의 라인업이 되겠고요. 오, 영상을 한번 볼까? 지린다! 역시 홍명보는 님들 명보랑 제 명보는 님들 명보랑 달라요. 1000%. 이거 그거 아니야? 그 반데이크가 막는 거? 그건 거 같은데? 아스날 스트라이커 반페르시를 넣었습니다. 이건 사실 버그가 아니었습니다. 큰 그림. 아, 이 친구거든요. 예, 이 외질이라는 친구인데
나는 손흥민 각성만 옮겨지고 버려질 운명이지. 어떻게 하면 안 버려질 수 있을까?
그래서 제가 이 불쌍한 손흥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쌍한 손흥민? 자, 일단 계속 보겠습니다. 야, 이거 잘했다. 너 뭐 하는 거야? 이제 파우치도 어디다 차는 거야? 너가 가르나초야? <laughs>
체감이 좋지도 않고 슈팅이 좋지도 않고 개인기가 5성도 아닙니다.
야, 임마! 야! 불쌍한 손흥민에다가 체감이 좋지도 않고 슈팅이 좋지도 않고 개인기가 5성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좋지도 않고 스부가 좋지도 않고 피지컬이 딱히 좋은 편도 아니다? 오, 얘 도망가야겠는데? 잠깐만. 어? 아! 이해가 되는데 잠깐만. 아, 외질이 약간 오늘만 사는구나. 아, 대한축구협회 근무하는 거지? 아, 뭐야? 가버리는데? 아니, 야, 근데 야, 동생아, 부금이 왜 이렇게 슬퍼? 반페르시 추모식이야? <laughs> 야, 뭐 반페르시 추모식이냐고? 누구 갔어? 아무튼간에 이런 영상을 올리는 친구가 되겠습니다. 조회수가 가장 높은 게 뭐였지? 아, 맞아요. 얘가 옛날에 이거 우레이 영상 올려가지고 제가 이거 보고 우레이 써봤던 거잖아. 가격 대비 괜찮은 선수 부스케츠? 네, 여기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성함 불러주세요. 아, 네, 외질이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까지. 얼마나 치밀한 동생이에요. 현준아, 현준이 화이팅! 아무튼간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가 맡겨준 거는 글로리 찬스 100개가 되겠고요. 이거는 솔직히 좀 아쉬우니까 유튜브 열심히 하라고 이거 하나 사줄게. <laughs> 49,000원짜리 하나 사줬고요. 가보도록 할게요. 아스날 단일에다가 예, 반페르시를 넣는 외질이 계정에 들어왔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100개.
A few moments later.
외질아, 뭘로 갈래? 형의 감을 믿어요.
글로리에라? 더리우트인 것 같은데? 더리우트네. 더리우트 육진? 얼마 정도 하나? 1조 5천억? 왜 잘 나오지? 아니 왜 잘 나오지가 아니지. 뭔 소리 하는 거야. 슛! 팔리네? 구매대기네 심지어? 캡틴 아일랜드. 아, 콜먼이구나. 콜먼 몇진? 9천억. 7진 한번 뽑아줘. 슛! 후티버스? 네덜란드! 라이트백? 팀버! 와, 야, 잠깐만. 비쌀 건데? 야, 얘 왜 잘 나오지? 이거 쓰면 되잖아 심지어. 이거 매물도 안 나오는 카드일걸? 그래, 이거 매물도 안 나오는 카드야. 메타물고기 아님. 야, 얘 왜 잘 나오냐? <laughs> 딱이네. 어떻게 이렇게 원하는 게 딱 나올 수가 있냐? 자, 지금까지 일단 먹은 게 4조?
씨를 지지하고 손흥민을 사야지 이렇게 잘 나오는 거요.
그런 건 아닌데. 슛. 발롱도르? 야, 얘는 여기서 피치비트가 안 나온다? 뭐지 저 머리카락? <laughs> 저 머리카락이 뭐야 도대체가? 포르투갈의 육진이라고? 누누 멘데스! 야 잠깐만, 이것도 비쌀 건데? 우와! 손가 홍빠만 잘 되는 세상에. <laughs> 아니 여러분 진짜 개잘 나온 거예요. 137짜리 육질에다가 136짜리 육질에다가 뭐 얘는 그나마 한 개 매물이 있긴 한데, 아, 얘도 지금 팔리는 매물이잖아. 심지어 이거 이상의 가치거든요. 이거 만약에 만들려면은 137짜리 육진 여러분도 알잖아. 야, 이거 잘 나왔다. 한 5.5조 벌써? 아니야, 얘가 잘 나온 거야 여러분. 얘가 잘 나온 거긴 해. 이거 한번 까볼까? 라그 스페인 라이트백 카르발 잘 나온 거 같은데. <laughs> 잠깐만요. 얼마인지 볼게요. 1200억, 2000억, 6500억, 7000억, 6조 2천억이네. 25만원에 6조 2천억? 잘 나왔는데? 야, 이게 어떻게 이게 딱 나오냐. 진짜 귀신 같다. 개주가 지는 거 생각하면 3000배지. 잘 나왔어. 진짜로 잘 나왔어. 심지어 포인트 많이 먹은 것도 아니었거든요. 25만원에 6개면은? 기분이 나쁜데? 잠깐만. 야. 맴매 존나 때리고 싶. <laughs> 뭐 하는 거야 이게? 수비맨디를 저런 걸 쓴단 말이야? 일단 너 나가봐봐. 팀버를 개맛있어요. 사람을 음식에 표현하는구나. 아, 외질이는 진짜 오래 못 보긴 하겠다. 사람을 음식에 표현하는 거는 굉장히 좋지 않은 방향인데 아무튼간에 네. <laughs> 일단 원래 들고 있던 애들 다 팔아볼게요. 수비맨디 살 수 있지 않나?
아, 매물이 없구나. 아, 매물이 없네. 야, 동생아, 형 믿냐? 야, 형 믿냐? 형 믿어요. 아주 훌륭한 자세야. 아주 훌륭한 자세야! 오진이 쓰고 싶어요. 형만 믿어라. 바로 삼진으로 만들어주도록 하시. <laughs> 자, 저를 믿는다고 하니까 삼진으로 만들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터지는 거 원하세요? 아이, 그럼! 여러분 계정도 아니고 내 계정도 아닌데 왜 우리가 잘해야 돼? 믿는다는데 왜 삼진으로 만드냐고? 내가 사람 함부로 믿는 거 아니라는 걸 가르쳐주는 거지요. 여기 평화법이냐고? 아이, 그럼! 아, 유루바의 길이잖아, 얘들아. 유루바의 첫 번째 조건, 내 계정에 펑쳐도 참기. 유루바의 기본 소양입니다, 여러분. 야, 근데 진짜 가델라 나오면 내가 만약에 너 여기 안에 가델라가 있잖아? 내가 너 100만원 현질해준다. 아우, 이게 왜 안 나오는 거야? 아, 이놈의 가델라는 진짜 왜 안 나오는 거야? 어디 간 거야, 카드가? 뭐 풀개로 때리자고? 그럴 건데? 여기서 운 빼고? 어? 재물이 있단 말이야? 형을 믿는다고? 외질아, 형을 믿어주는 너에게 형이 진짜 감사한 마음으로 한마디 할게. 외질아, 현준아, 믿을 사람을 믿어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형 왜 표정이 안 좋아요? 내가 왜 네 형이야? <laughs> 아니, 농담이고. 여기서는 좀 약간 그래도 등가교환. 아, 그러니까 소희는 지금 홍명보를 지지하고 손흥민을 싫어하면서 아스날의 반페르시를 쓰는 사람을 진화를 붙여줘서 실드 치는 거군요. 잘 알겠습니다. 아니야, 아니 진짜 얘들아 잠깐만 기다려봐봐. 원래 야, 유튜버도 이렇게 진화 잘 붙으면 안 돼 임마. 유튜버 하려면 임마 진화 잘 안 붙고 고생 좀 하고 사람들이랑 같이 그 공감하고 그런 감정 쌓으면서 친해지는 거야 임마. 너 혼자 막 앞서 나가려고 하면 안 된다고. 같이 막 진화 안 되고 이래야 된다고. 그래, 이게 맞는 거야. 유튜버가 <laughs> 진화가 성공하잖아? 그 영상에 싫어요가 제일 많아. 이것까지는 계획이 없었는데. 자, 아무튼 <laughs> 야, 애제도 사줘라. <laughs> 아이, 그래도 뭐야 이거 사카 심지어 야 거불이었어? 왜 거불 쓰고 있냐? 이거 거불이네요 이제 보니까. 1바 아니면 아, 나 진짜 1바 아니면은 저거 요케레스 1.2칸으로 누르고 도망갈 거야. 오, 오케이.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 요 자리에는 윈터 앙리를 사면 되겠다. 야, 그래도 아스날 다니는데 윈터 앙리 같은 거 하나는 있어줘야지. 자, 일단 앙리 하나 사고요. 앙리 하나 그냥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바로 터뜨려버리. 터지면 그만이야.
스켈리 6진이나 누르자고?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생각보다 진화가 굉장히 잘 됐네요. 예, 사실 장난이고요. 예, 진화가 진짜 터지길 바랬으면 제가 안 사줬죠. 예, 그래서 아무튼간에 수비맨디 오진과 요케레스 오진 성공, 그 다음에 팀버르는 영진에서 6진으로 교체를 했고요. 앙리 오진까지 구매해가지고 배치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광주 가서 컨텐츠를 촬영할 때 5시간 반이 걸려가지고 와가지고 저 1시간 보고 그 다음에 다시 파주에 갔던 친구거든요. 고마운 마음에 귀속 매물도 막 구매해주고 이렇게 한 거거든요. 외질이 친구 정말 유튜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시청자분들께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외질아 행복해라!